안녕하세요. 투자의 모든 것 투올입니다. 오늘 씨젠을 빠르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대비 이 점 삼칠 퍼센트 하락한 십육만 오천 원의 장을 마감했고요. 장중에는 오전에 오 점 이칠 퍼센트 상승해서 다시 한번 십팔만 원을 돌파하는가 했는데 결국 종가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또 좀 팔았고요. 외국인이랑 기관은 매수했고 금융투자 역시 이거래일 연속 매수를 했습니다. 오늘 특이한 점은 연기금이 좀 들어왔다는 겁니다. 연기금이 정말 오랜만에 좀 규모 있는 금액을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연기금이 매수를 했는데 뭐 사모펀드는 좀 나가는 모양이고요. 기타 법인도 나갔지만 이거는 뭐 기관에 포함은 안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연기금이 지금 어 연말 지나서 올해는 거의 처음 매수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십칠만 구천 원에 뭐 십칠만 사천 원에 엄청나게 지금 공격적으로 매도를 계속 꾸준히 해왔거든요, 씨젠을. 오늘은 좀 연기금이 좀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연기금이 한번 자금이 집행되면 추가적으로 계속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 또 있다 보니까 단기적인 저점이 좀 확인되지 않았나, 그렇게 좀 행복회로를 돌려보도록 하고요. 어, 오늘 장중에 좀 오전에 좀 의미 있는 상승세가 나오면서 아침에 오 퍼센트 상승했고 이십일선을 다시 한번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다섯 번 연속 이십일선 돌파를 시도했지만 결국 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씨젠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좀 놔줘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참 어렵고 무서운 주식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월말이기 때문에 한 번은 다시 한번 흐름을 정리하고 좀 다음 달을 준비하자 이런 개념으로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 어, 지금 분위기상으로 보면은 이게 이십일선이 굉장히 지금 힘이 강력해 가지고 돌파를 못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의 돌파 시도를 했는데도 못했다는 거는 이십일선이 지금 너무나 무서운 저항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십일선이 지금 십구만 칠천 원대, 이때는 십구만 원대, 그리고 이때는 십팔만, 그리고 지금은 십칠만 육천 원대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그 가격대에도 지금 이 씨젠을 시장에서 바라볼 때 이 가격 위로는 살 사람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기존에 있는 주주들, 기존에 있는 가격대가 돌아 나가야 됩니다. 이 가격 이동 평균이라는 거는 이 매매를 하는, 이 거래를 하는 사람들의 그런 가격인데, 이 가격들이 다시 정배열 상태, 즉 이 주식을 더 계속 사고 끌고 올렸을 때 수익이 날 수 있는, 본전이 점점 다가오는 게 아니라 수익이 나는, 계속 내가 추가 매수할수록 수익이 나는 그런 구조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럼 그걸 판단할 수 있겠느냐? 이십일선을 이게 돌아 내려오죠. 그럼 이십일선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십일선이면은 이봉이거든요. 그리고 육십일선, 육십일선이 이봉이에요. 그래서 육십일선이 이제 <clears throat> 육십일선이 어느 정도 이제 큰 가격대는 다 해, 해소가 됐고, 이제 마지막 이십칠만 원대, 이십팔만 원대 라인, 그러니까 여기 한번 내려왔던 게 다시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급격히 각도가 좀 떨어졌고요. 다시 이제 이 세 개의 고점봉 이런 게 이제 사라지면서 갈수록 갈수록 이십만 원 초반대로 가격대가 내려옵니다. 그럼 이걸 지금 합산을 하면은 전반적으로 육십일선이 이제 더 가파르게 쭉쭉쭉 내려올 수 있거든요. 그럼 이십일선은 지금 이 가격대죠. 지금 어제 살짝 굴곡이 졌는데 이 이십일선 가격대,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쪽 가격은 다 빠졌고, 이제 이쪽 가격, 그러니까 십팔만 원대, 십칠만 원대 초반 이 라인, 이 라인 가격대까지 이제 점점점 빠지면서 이 새로운 레벨이죠. 십칠만 오천 원 이 라인 아래서 형성된 가격들이 이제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을 곧 만들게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결국 빠르게 눌린다는 말이에요. 이십일선, 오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이쪽 파동이 이제 끝나고 새로운 이평선들이 모여지면서 이제 이쪽에서 지금 외국인들이 계속 쓸어 담고 있죠. 얘네들이 결국 물량을 모아서 끌어올리면서 계속 이제 끌어올리려면 자기네들도 계속 매수를 해야 되고, 그런 방향성에서 새롭게 들어온 사람들도 계속 같이 매수를 하면서 전반적으로 기관이랑 뭐 연기금도 마찬가지고요. 외국인도 마찬가지고 기존의 가격대에서 좀 더 위로 끌고 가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돼야 급등이 나오고 자기네들이 더 기분 좋게 끌어올리고 그런 분위기가 연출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가격대에서 들어온 좀 개인들이 좀 털려 나가고 신용도 좀 줄어들고, 그 다음에 이 이평선들, 그러니까 지금 현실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이 이십일선, 기존에 이십만 원대부터 십팔만 원대까지 유지되던 이 이십일선이, 이 이십일선이 씨젠 현실적으로 못 넘는단 말이에요. 지금 시장에서 인정을 안 해준단 말이에요, 이 가격을. 그래서 이 가격대를 넘으려면 결국 가격이 내려와서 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평선이 내려오고 주가가 올라타고 주가가 올라가서 이평선을 만나고 이런 개념보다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 씨젠이 작년에 상승했던 이 모든 상승 파동의 어떤 마무리 단계, 이제 중간 단계잖아요. 거의 십오만 원대면 지금 뭐 이만 원에서 삼십만 원 갔기 때문에 이 십육만 원대, 십오만 원대 이 라인에서 지금까지 가격을 끌고 왔던 모든 뭐 장기 투자자나 뭐 기관, 오랫동안 뭐 일 년 동안 몇 년 동안 계획을 가지고 하는 그런 걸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시장에 참여하는 분들의 가격대가 지금 다 내려와 있습니다. 물론 백이십일선은 여기 있죠. 백이십일 선 잠깐 한번 보면은 그럼 오늘부터 백이십일 선은 언제냐? 여기네요. 이쪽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 라인이네요. 백이십일 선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 라인이네요. 백이십일 선은 결국 계속 더 각도가 꺾이지 않고 옆으로 눕겠네요. 백이십일 선은 옆으로 눕고 육십일 선은 좀 빠르게 좀 치고 내려오고 이런 모양새가 되면서 예전에 말씀드렸던 백이십 선이 완전 눕고 이십일 선이 돌아 나가는 그런 형태가 이십칠만 오천 원을 지지하면서 이 위에서 좀 나오길 바랬는데 그러지 못하고 시장에서 결국 인정 안 해주고 뭐 지수도 꺾이고 그러면서 현실적으로 이십 일 정도 거래하는 사람들의 가격 평균 위로는 주가를 올릴, 부양할 그런 힘이 없다. 물론 항상 말씀드리지만 해외 큰 계약 소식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좀 모멘텀을 형성할 수 있는 엠앤에이라든지 아니면 주주 환원을 할 수 있는 어떤 정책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좀 공격적인 회사의 플랜이 있지 않고서는 그 가격대를 좀 형성하기가 어렵다. 시장에서 인정받기가 어렵다. 그런 모습이고, 뭐 인정받기 어렵다고는 하지만 가격대가 싼 거는 말씀드렸다시피 공감대가 좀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뭐 간단히 살펴봤고 월봉만 간단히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지금 이십일 선이 이렇게 가고 있고 이제 다음 달이면 십일 선이랑 오일 선이랑 데드크로스가 날 거예요. 그렇게 되고 월봉이 형성이 되는데 월봉이 만약에 음봉이 이렇게 나오면은 뭐 이런 식으로 나, 단봉 크지도 않고 장대 양, 음봉도 아니고 그냥 이런 단봉이 나오고 다음 달에 뭐 이렇게 음, 양봉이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가면서 이평선 안에서 주가가 이렇게 질질질질 가운데로 이제 이렇게 뭔가 수렴형이죠. 밴드가 수렴하면서 여기서 주가가 뭐 윗꼬리 아랫꼬리 달리면서 이렇게 옆으로 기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일 분기는 공쳤다, 상반기는 공쳤다, 그냥 진짜 씨젠 보지 마시고 한동안 아예 잊고 사셔야 될 것 같고, 뭐 지금도 그런 분들 많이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 월봉상으로 봐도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빠졌거든요. 뭐 이렇게 옆으로 긴다고 해도 언제 한번 좋은 소식 한번 나와가지고 뭐 며칠 추세 받으면은 이십, 삼십 퍼센트는 금방 올라갈 힘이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지금 유동성도 그렇게 있고요. 그래서 이 낀봉이 나오면서 좀 못 올라타고 이 봉은 윗꼬리 맞고 다시 내려오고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이번 달보다 더 거래량이 없는 단봉이 나오면은 완전히 길어지기 때문에 차라리 뭐 다음 주에, 다음 달이죠. 갭하락해서 꼬리 달고 좀 음봉 치고 다시 반등하는 이런 식으로 차라리 나와야 삼월 달에는 좀 재미가 볼 수 있다. 아니면 이월 달에 자꾸 그냥 용수철처럼 튀어오르든지 그럴 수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질질질질 또 옆으로 월봉까지 겨버리면은 시장에서 이 진단 관련해서 점점 소외될 거기 때문에 좀 다음 달에는 의미 있는 흐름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외국인이랑 기관에 연기금까지 들어오고 있고 개인들도 좀 투매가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좀 다음 달에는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씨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한 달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